이정문 충남의 푸른 하늘 아래 새로운 바람이 불어오네.
네.
어제 제가 무슨 얘기하다가 우리 상진 씨를 모시려면은 만약에 드론 이런 거 모시려면은 비용을 어떻게 드려야 돼요?
네. 아이고.
누가 물어보더라고 나한테.
안녕하세요.
이게 제일 나아 얼굴이.
<laughs> 아니 옆에 있는데.
아니야, 얘는 두 번째야.
아니 두 번째 전혀 위로 안 돼. 하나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네.
예, 이재관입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지금은 자제해 주시고요. 인사드릴 때 박수 많이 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정청래입니다.
30개 대한민국 헌법 1조 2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이 깃발을 부여잡고 그 깃발 놓지 않고 끝내 민주주의가 승리하고 이재명 대통령을 우리가 만들었습니다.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우리 당원들이 여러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이 만들어졌고 이재명 대통령 만들어서 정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예, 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충남도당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 충남도당 위원장 후보로 입후보한 이정문 의원 여러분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찬성 90.61%로 이정문 후보자가 신임 충남도당 위원장으로 선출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기다려주십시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이어서.